문이과 관계없이 최상위권 대학 진학의 기본은 수학입니다. 그런데 최상위권 대학에 진학한 학생들은 수학이 제일 쉽다 하고 아닌 학생들은 수학이 제일 어렵다고 합니다. 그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수학이 제일 쉬운 이유는 누가 풀어도 답은 하나로 똑같다라는 점과 공부해야 될 범위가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천재라도 대입해서 수학은 정해진 범위 안에서 정해진 답을 구하는 과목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반대로 어려운 과목은 논술입니다. 학생에 따라 서로 다른 다양한 견해와 논리 전개가 가능하고 평소에 관련된 많은 사회 현상을 나를 중심으로 고민하지 않으면 좋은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학이 제일 어려운 이유는 어떤 단원을 어중간하게 70% 안다고 70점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100% 이해해야 풀 수 있습니다. 정해진 답을 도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외로 선행학습에 익숙한 학생들이 수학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학 공부시킬 때 가장 위험한 말은 우리 아이가 선행으로 수학 1, 2를 두 바퀴 돌렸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자기 학년에 맞는 진도와 어떤 단원을 100% 이해하지 못하고 선행에만 초점을 맞추었을 때 그 결과가 너무 안 좋은 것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